식물 깨놨다.
야, 이 새끼 씨발.
외벽 깨.
야, 고요 전기실.
야야 차고차고 넣을 수 뭐야 방금. 그냥 색 저거 다 색보다.
뭐하냐, 장애인이나? 공개캠 깨졌고. 나이스.
잠깐 싸우고 같이.
야, 문 앞에 붙어있다. 나이스.
나이스.
OpFor last stop standing.
외벽 열고.
야, 너 외벽을 그래 하나.
90 떴다.
Spotted by hostiles. Fall back.
야.
Friendly's victorious.
엥.
방금 뭔 샷이야?
엥.
준수 바로. 야. <laughs> 야.
야.
야, 이 씨발 이거 뭐 엄멈 샷이냐?
야.
야, 이거 뭔 샷이냐?
야. 아니, 존나 웃기네.
<laughs>
야, 거의 그거 아님? 그, 야. 그거 뭐야, 라바에서 나오는 비둘기 새끼들.
아, 야, 아, 씨, 뭔
야.
야.
소린지 알아.
왜?
<laughs> 깠네.
야.
에?
간다고 그걸? 야, 야. 야, 준수, 오, 도망가, 도망가.
야, 씨발.
야, 안 돼, 안 돼, 안 돼. 진짜, 진짜 shotgun이야, shotgun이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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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샷.
오! <laughs>
Mission failed.
고요.
오케이, 고아 컷.
야, 빨개.
좀 천천히 가, 천천히. 나 씨발 나 거의 캠 찾으려고 하는데.
빨개 하나?
야, 진짜. 아이.
뺀작이시네요. 어? 야, 뺀작인데 그냥 정면 열까?
아이.
조피아도 있겠다. 야, 조피아야, 내가 너 수류탄 들고 오면 진짜 맛있게 먹여줄게.
아이. <laughs> 너.
어?
<laughs>
뭐, 씨발, 뭐, 서커스 아니야?
You have been spotted by hostiles.
으아.
Fall back.
나 화장실 외부 하나?
원개 성부 하나 있다.
원개 상부 어차피 빵캠 있어, 이거.
알았어. 약간 뺀, 버티컬 지우고. 그랬다.
야, 이거 원개 들어가야 될 것 같아. 플랜 봐보자. 디퓨저 어디냐? 야. 안해? 야, 애쉬 들어왔다.
아야, 정우 3명이 하나 인절, 하나 인절, 하나 인절, 하나 인절.
잠깐만.
아, 씨발.
You're exposed.
어, 나이스. 아, 미안하다. 정말 정말 3명이야, 정문에.
한기 라이언이.
정문인.
어?
방문 땄어.
어디 사이털인 거 아니고?
어디 누웠는데?
이 새끼 가서 빨아봐.
음.
야, 서버에서 볼게. 아니, 진짜 <laughs> 구란치고. 너가 어제 그랬잖아, 말레한테.
너 지금.
너 민규한테 어제 뭐라 그랬어?
야, 씨발!
아, 나 병신 새끼 에디스 지가 살짝 깼어. 아, 나 지금 영화 새끼야. 카베가 개빨리 죽었네?
노래방.
내가 다 깨고 다 깨고 야. 하나 사이트.
야, 게이샤 아, 미라 있다.
그거.
Location and defuse it.
어, 그거 안 된다.
우, 야야야.
오.
맞아요. 들어가요, 그냥.
<laughs>
들어가요. 이거 왜 위로 올라가?
야야야야야 야, 야, 우리 애기 생기게?
뭐.
아, 이 새끼 다
으아, 씨.
아, 어리, 아, 씨발, 까비.
You're out of time.
아.
Op 4, last operator standing.
어디 갔다 왔니? 딱 쫓아오세요. 어, 씨. 야! 막스 이 미친 지연 이거. 응?
그 그거 발광해가지고 막 앞뒤 옆뒤 막 다 돌아감.
야, 씨발, 바꾸셈 저거.
아, 왜 이래? 어, 아, 왜 이래?
다리. 다리.
Pitting this lap then. Come into the pits at the end of this lap.
아이, 씨발.
뚜뚜뚜.